안녕하세요. 함께하자 기부박수 삼삼칠 배우 위양호입니다. 네, 삼삼칠 박수라는 걸 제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 세 가지 물품을 기부를 하고 그 다음에 이 기부를 하실 분 세 명을 소개하고 그리고 칠천 원 이상을 기부하는, 자, 이런 좋은 일을 어, 참여하게 돼서 저 또한 굉장히 또 기쁩니다. 네, 제가 먼저 어, 첫 번째로 기부할 물건은요, 정말 어, 희소성이 있는 네, 그런 물건입니다. 물론 어, 연기자들이 대본을 어, 뭐 오십 부작이다 보면 오십 개의 대본이 있을 텐데 그 중에 유일하게 아, 진짜 우리나라에 하나밖에 없는 그런 대본입니다. 아, 옥중화 마지막 오십일 회 대본인데요. 아, 이건 뭐 버리기도 아깝고요. 버릴 수도 없고 기념으로 만든 대본인데, 아, 스태프과 배우들의 모든 사진이 네, 앞뒤로 이렇게 네, 들어있습니다. 네, 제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 네, 이병국장님 바로 옆에, 네, 주인공 진세연이 옆에 여기 위에 네, 요렇게 하고 있죠. 요렇게 하고요. 아, 감독님부터 시작해서 모든 배우들이 여기에 종영 소감을 네, 직접 다 이렇게 써놓은 게 다 이렇게 예, 기재가 돼 있습니다. 얼마에 이게 뭐 팔리거나 그렇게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땐 최소한 십만 원 이상은 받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얼마 전에 그 평창올림픽 그 응원단 때문에 평창을 다녀왔었는데, 아, 이렇게 돼 있습니다. 또 겨울이고 하니까 이걸 또 이렇게 목도리로 또 사용하고 그러면 아주 따뜻하더라고요. 응원 도구 겸 네, 목도리 예, 여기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제가 어, 얼마 전에 그 태국을 여행 갔다 와서 사온 건데요. 네, 네, 아시죠? 호랑이 약입니다. 제가 근데 이걸 왜 갖고 왔냐? 쓰던 건 아니고 새 제품이고요. 그 겨울에 이게 스키 타다 보면은 이 타박상 많이 입습니다. 네, 스키나 이렇게 겨울에 뭐 넘어지시거나 하실 때 근육통에 바르시라고. 네, 이거 보시면은 예, 사용이 안 된, 네, 그런 제품입니다. 아우, 예. 세 명을 또 이렇게 기부를 할 천사들을 소개를 시켜 드려야 되는데, 일단 먼저 제가 한 일 개월 전에 어, 옥중화라는 드라마 끝났는데 저랑 함께 옆에서 항상 붙어 다니면서 저한테 맨날 구박받고 했던 어, 도치 역할을 했던 어, 배우 김형범을 네, 어, 기부천사로 추천을 하고요. 또 한 명은 어, 저랑 굉장히 그 오래된 친구입니다. 역시 배우인데요. 어, 세 아이의 아버지 배우 유태웅을 네, 기부천사로 추천하고요. 또 한 명은 저보다 형인데요. 어, 어떻게 보면은 저보다 더 무섭게 생겼습니다. 그분이요. 그래서 하, 이런 행사를 할 때 제가 한번 연락을 드리려고 했는데 아, 연락을 안 했어요. 근데 굉장히 화를 버럭 내면서 야, 그런 좋은 일이 있으면은 언제든지 나한테 연락을 해라 라고 저한테 얘기를 해주셔서 그분을 제가 추천합니다. 어, 드라마보다는 영화를 많이 하셨죠. 영화 배우로 많이 알고 계시는 안길강 배우를 추천합니다. 삼삼칠 기부 릴레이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기부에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응원 들어가겠습니다. 짝짝짝 짝짝짝 짝짝짝짝짝짝짝 삼삼칠 삼삼칠 삼삼삼삼삼삼칠 기부 릴레이 화이팅!